안녕하세요. 한국 오라클의 탐송입니다. 날이 여전히 아침 저녁으로 차긴 하지만 그래도 자연의 섭리를 막을 수는 없나 봅니다. 그 추위를 뚫고 봄이 어느덧 성큼 다가옴을 느낍니다. 오늘 CxO Executive Summit에 앞서 지난달에 오라클 Innovation Day를 통해 이틀 동안 고객분들께 데이터 관리 자동화 기술과 디비 아키텍처 전략을 소개드렸었습니다. 약 천여 명 이상의 고객분들의 뜨거운 참여 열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노베이션, 혁신이라는 말을 행사의 핵심 테마로 정한 이유는 바로 오라클은 테크놀로지를 기술 관점보다는 기술의 혁신, 기술의 이노베이션을 통해 고객 여러분들께 비즈니스의 가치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전에 오늘 만나 뵙는 고객 여러분들께 드리는 감사 인사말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문득 봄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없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는 기술의 혁신을 만들어내는데 데이터가 모든 생활의 중심이 되는 것이 마치 자연의 섭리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데이터는 더욱 폭발적으로 진화하고 확장해 가면서 데이터 관리의 중요성은 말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결국 잘 정의된 데이터 아키텍처와 기술 플랫폼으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라클이 생각하는 데이터 활용과 유지 관리의 극대화 방법으로 데이터의 종류나 특징 등에 따라 각각 다른 데이터베이스를 따로 만들어 관리하는 것이 아닌 바로 하나의 단일 디비로 통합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 바로 Converged Database 또는 융합형 데이터베이스를 이야기해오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에서 입증되었고 신뢰할 수 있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고객 여러분은 새로운 디비나 기존 디비 관리 방법을 배우지 않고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developer의 경우 오라클의 skill set만 알면 빠르고 간편하게 time to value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비 관리나 디비 운영 차원에서 infrastructure를 간소화할 수 있으니까 사용자와 관리자 중심으로 더욱 쉽고 안전하게 비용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술은 데이터베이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건 의심할 필요가 없겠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최신 오라클 Converged 데이터베이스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기술에 대해 아, 오라클의 이런 기술이 단순히 마케팅적 요소가 아니라 정말 오라클은 데이터베이스에 진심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트너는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부문 Magic Quadrant에서 오라클을 사 년 연속 최우수 vendor로 평가하며 시장의 리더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영광스러운 결과이면서 한편으론 아니, on-premise에서도 강력한 시장의 리더였는데 클라우드 부문에서도 당연히 리더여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오라클 오씨아이, 오라클 클라우드 Infrastructure는 오라클 클라우드 위에서만 돌아가는 알에이씨, 또 on-premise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엑사데이터도 오라클 클라우드 Infrastructure에서 그 어떤 변경 없이 그대로 온전하게 support할 수 있, 있도록 하는 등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이동할 수 있는 최고의 클라우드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단일 아키텍처 및 기술셋을 활용해서 오라클과 함께 애플리케이션의 Move and Improve Journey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앞으로 이어지는 세션들에서 바로 이런 점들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상세하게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많은 데이터 트래픽을 필요로 하는 애플리케이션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애플리케이션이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 안팎으로 더 높은 수준의 트래픽을 전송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고객이 증가하는 네트워크 데이터 요금을 관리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해 있죠. 오라클은 Zoom, 에잇바이에잇, 그리고 국내 비대면 에듀테크 전문 기업인 온더라이브의 사례에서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 송신 요금을 대폭 줄임으로써 이러한 과제를 정면 대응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사례의 후기 중에는 기존 대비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를 경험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클 오씨아이 클라우드는 이제 폭증하는 데이터 네트워크를 해결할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기술의 혁신, 기술의 이노베이션을 통해 고객 여러분들께 비즈니스의 가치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오라클의 차별적인 이노베이션, 혁신의 결과에 대한 것입니다. 클라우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클라우드는 에이더블유에스, 엠에스 Azure, 구글, 오라클 등 주요 hyperscaler를 포함하여 시장에 나와 있는 여러 소스의 혁신을 빠르게 캡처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회사 플렉세라가 발간한 산업 리포트에 따르면 기업의 구십이 퍼센트가 올해 multi cloud 전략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이 전략의 의미는 곧 vendor의 종속성을 없애고 각 vendor들의 가지고 있는 innovation한 장점, 비용 효율성, 안정성 등 다양한 혜택들을 경험하겠다는 의미입니다. Multi cloud를 또 다른 관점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로 각각 다른 vendor들이 클라우드를 독자적으로 제공하지만 서로 연결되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각사의 플랫폼을 모두 활용할 수 있다는 개념의 multi cloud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업은 더욱 신속하고 편리하게 각사의 클라우드를 사용하여 역시 각 vendor사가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의 장점들을 그대로 유지하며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 지난달 바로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 오씨아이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가 연동되는 Interconnect 서비스가 실현되었습니다. 글로벌에서 아홉 번째로 구현된 오씨아이 Azure Interconnect 서비스를 통해 두 클라우드가 하나로 연결되면서 애저에서 애플리케이션 layer를 유지하면서 backend에서는 대규모 오라클 디비를 사용하여 애플리케이션을 migration하고 현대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또한 multi cloud의 한 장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이 어느 때보다 더 빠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여러 고객분들께서 직면하신 혁신, innovation에 대한 과제는 지금 변하고 있는 시장의 속도보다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오라클은 고객 여러분들의 환경과 요구사항에 맞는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성공의 답을 찾으실 수 있도록 확실하게 돕겠습니다. 업계 최고의 데이터 솔루션과 다양하게 진화된 저희만의 기술, 즉 On-Premise, Public, Private, Hybrid, 그리고 public의 전체 기능과 동일한 고객사 전용 private cloud 등을 통해 여러분들이 직면하고 계신 문제의 해법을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과 성공에 대해 이야기하는 다음 자리는 온라인이 아닌 한 분 한 분 직접 뵙고 말씀드릴 수 있는 자리이기를 바랍니다. 올해 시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오라클 클라우드 월드에서 꼭 여러분들과 성공에 대해 이야기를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라클 클라우드 월드는 근 삼 년 만에 재개한 오라클 오픈 월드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향하는 오라클의 굳건한 의지가 담긴 본 행사에서 여러분들 꼭 모두 뵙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라클 클라우드 월드의 전초로서 여러분들의 고민 하나하나를 함께 펼쳐보고 그 고민과 과제에 맞는 해결책과 insight를 사례 중심으로 제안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며 앞으로 약 두 시간 동안 저희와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